나가볼까요?
분리수거는 여기서. 또다시 시작된 영상의 갱빡침 이슈.
문그라. 문그라. 그램핑. 그램핑.
엠핑.
엠핑?
엠핑.
그건 좀 욕 같은데?
엠핑이 없잖아, 근데.
엠핑.
맞지?
아, 어, 맞아.
맞아.
응, 엠핑이 없어.
엠핑이야.
그렇구나.
비가 와요. 비가 와요. 아줌마에게
응.
대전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짐을 맡기고 나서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이백오십팔 분.
예. 세 개 다 들어가겠지?
일단 하나 해보자. 삼천 원이야.
응.
들어갈 것 같아?
세 개 되겠다. 충분하겠다. 눕히면. 충분하구만.
안, 안에 중요한 거
안 닦여. 빨간색으로 바뀌었는데 안 닦인다.
밑에 콩을 하면 안 돼? 덜컥 하는 느낌. 됐다.
어, 됐다.
예, 뭐 힘을 쓰면 안 되는 건 없어.
밥 먹으러 가요. 걸어서 육 분이래요. 아니야, 이렇게. 저기다 별난집. 어. 사진 찍기 힘들군. 우와, 웨이팅에 있는 게 맞았어.
어, 나는 안 돼.
아구찜이야.
그래?
맑은 아구찜?
응.
맑진 않지만 묽은 아구찜.
물, 응, 묽은 아구찜.
이제 너한테 이해해.
응.
응.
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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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로.
여기는 순대다. 그러지 마세요. 어, 안에 뭐 예쁜 것 같아.
제가 드립을 보고 왔답니다. 아.
쓴맛이 있고 산미가 있고.
난 커피 빼고 먹을래.
여기 있어. 그 외 차.
그래서 여기 와이프
안녕.
이걸 묶어서 그냥 카톡을 보내놔야겠다. 그러면 내가 집에 가서 바로 딸 수 있으니까.
어, 저기에 내가 보인다. 여기도 보인다. 어, 내가 둘이야.
내가 둘이지.
네가 돌이라고?
응?
둘.
I'm stone.
Yes,
Stone girl.
우와. 어이, 방구 없어. 이렇게 엎드려 있으니까 당연히 아픈 줄 알지. 어, 너무 더럽다. 따라란. 아프면 <laughs> 먼저 기차 땡겨가. 안 아파. <laughs> 약 먹고 싹 사라졌어.
응.
그 왜 엎드려 있어요? <laughs> 그냥 엎드려 있는 거예요.
응.
어이없음 티비. 가자.
화장실 좀 무섭다.
아니, 재밌지 않아?
방탈출하는 것 같아.
나 옛날 우리 외할머니 집 이 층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다.
오, 없으니까. 니 가면 무서워할 거야.
완전 가파르게.
나는 화장실 무서운데 혼자 못 가.
무섭지 않아, 가.
난 응애라 가지고.
난 좀 무서웠어. 그거 같았어. 막 비 와서 좀 스산해가지고 진짜 방탈출하는 것 같더라.
그러면 나 화장실 못 가.
나 이렇게 보면서 어, 우리 외할머니 옛날 집 같다 이러고 냄새가 좋은 거야. 그래서 어, 냄새도 좋다.
응, 응, 응. 맞아.
좋았습니다. 이, 어.
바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 그렇게 하고.
그것도 하고,
어. 마지막 하나는 뭘로 할까?
그것도 하가.
일단 하가.
맞다 하고. 또 뭐 있는데?
하다 하가.
사람들 어떻게 찍는데?
몰라.
저 사람들 제재를 마시고 있어.
핸드폰은 안 깨졌어. <laughs> 액정 필름이 야무지게 깨지고 있지. 화염등이.
아, 오른쪽 성심당.
아, 너무 싫다.
가는 날이 장날이다. 일 년에 딱 한 번밖에 안 쉬는 성심당.
저기 있어.
일 년에 딱 하루. 휴무.
음, 다음에 언젠간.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모두 슬퍼 말아요.
나는 Oh yeah, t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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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photo.
아, 열두 시부터.
아, take a photo.
아, 열두 시네.
Oh, this moon so pretty.
Pretty.
근데 자리가 없다.
이건 포장만 할 거 아니었어?
아, 몰랐네.
딴 데 가기로 가는 거 아니야?
맞아.
뭐가 없어 근데.
호잉.
여기 새로 생겼어?
아니, 여기 지점이 새로 생긴 거.
어.
여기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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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블루리본 그 빵 대전 일 위.
어. 어, 오, 빵 어워즈 일 위 적혀있다.
그래, 그래.
야, 이천이십이 년에도 일 등 했네.
그래, 그래.
어.
지금 밀키랑 레몬 이렇게 두 가지 남아있어요.
아, 요것만 있는 거예요?
아.
네, 저희 오늘 조금 빨리 품절돼서 네, 이렇게 먹어보고 맛있어요.
어. 안 진열돼 있었으면 안, 그냥 갔을 텐데.
어, 맞아. 가지런히 봐버렸어.
진열돼 있어서 봐야겠다. 귤인데 샤인머스켓은 팥 아닌가? 안에도 싸져 있는 거.
밤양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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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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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양갱.
삼양갱. 용량 부족의 여행이었어.
난 저기 좋아 보여. 응. 자식이 제일 좋아 보이는걸?
자식이 안 될 거야?
응.
주셔야지 결제를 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어떻게 맛있겠다.
샵 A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샵.
이렇게
그 귀여워. 어디까지 올렸지? 이것 봐. 그 귀여워. 나 이거 안 올렸네.
아, 밑에 꿀이 들어가서 뻑뻑하구나, 뭔가.
필터 커피는 맛있는 거고 음료고 아메리카노는 포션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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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랜만에 진짜 그, 그 비스킷으로 하는 티라미수 아니고 티라미수 케이크를 먹는다. 뭔 말할지 진짜 티라미수 케이크.
음, 음.
맞지?
완전 부드럽다.
티라미수가 아니고 티라미수 케이크. 페레로로쉐.
엄청 달아?
그냥 페레로 로쉐를 초코 케이크로 만드는 맛이야.
페레로쉐의 단맛만, 단맛까지 있어?
완전 달기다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생크림이어서 좀 더 부드럽긴 해.
약간 이런.
자, 신기한 걸, 신기한 건 아니고 너네 되는지 보는 거야. 자, 주먹을 이렇게 쥐어봐.
응? 난 이렇게.
쥐었지? 따봉.
따봉.
엄지 접어.
엄지 접어.
검지 펴.
검지 펴.
응, 이렇게 펴진다?
아, 뭐가? 아, 네가 펴고 있어서 나 폈는데.
아, 그래? 다시 해보자. 엄지 펴.
엄지 펴.
접어.
접어.
검지 펴.
검지 펴.
어, 되네 다.
나 이건 안 돼. 여기 이렇게 해서 다 붙이고 이렇게 다 펼쳤다가 이렇게 벌려지고 요 두 개 떨어지는 거 있잖아. 여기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게 손가락이 나에게
야, 이게 안 되는 거야?
어, 난 그게 안 돼.
어머, 강아지가 있어. 귀영둥이. 감사합니다. 귀여워. 비 그쳤어?
어. 아니.
안녕.
비가 오네요.
한 방울 두 방울씩 온다.
우리 여행에서 비는 정말 빠질 수가 없네.
맞아, 필수 존재인가 봐.
항상 오네, 항상 와. 근데 필수하지 않다고 생각하지 않고.
필수하지 않다고 생각하라고?
어. 그러면 진짜 안 오는 날이 있지 않을까?
응,
사실 생각이 없긴 했어, 이번에도.
맞아.
그냥 오면 오나보다 가면 가나보다 가는 거지.
아이고. <laughs> 아, 가면 가나보다.
먼저 가는 거요.
그냥 이렇게 해서 얼굴 많이 나오는 방향으로 그릴게요.
네.
그러면 음. 잘 봐주시면 됩니다. 시작할게요.
나 쳐다보지 말아줘.
우리 서로 쳐다보고 있는 것이 너가 아니야.
맞아. 우리를 보는
그치 그치. 웃길 뿐이지.
화장실이 가고 싶다.
귀엽지?
귀여워.
이 그림체만의 특이하게 귀여운 게 있어. 이거 봐, 대전 특이라니까. 난 얘랑 음, 귀여워.
난 양양이로 가져갈래.
자연휴양림 해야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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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와! 오, 너무 누가 누군지 딱 보인다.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받아.
찍고 드릴게요.
네.
집에 간다요. 안녕. 조심해서 가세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가십시오. See you later. Bye bye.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끝!